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미코바이오메드입니다. 미코바이오메드에 대한 분석 끝나고 마지막에는 오픈 종목과 히든 종목까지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미코바이오메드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하나 찍은 적이 있습니다. 한 3일 전에 찍었던 영상인데요. 미코바이오메드가 제가 왜 영상으로 다뤘었냐 하면은 이날 보이시죠? 24% 거의 한 20%가 넘는 큰 약세가 나와준 적이 있어요. 다른 분들은 이제 이걸 보고 막 많이 안 좋은 말로 평가를 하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영업 정지 관련 이슈가 있었고 코로나 일부 수량을 허가받지 않는 보관소에 코로나 진단키트를 보관했다. 근데 그 규모가 매출액 대비 90%이기 때문에 큰 약세가 나와준 모습입니다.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한번 보시죠. 거래대금이 좀 많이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과거에 비하면은 사실상 40억에서 50억은 좀 별로 큰 수치가 아니다. 그쵸? 그렇다는 것은 한 차례 더 과대낙폭이 지난 다음에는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자, 미코바이오메드가 지금 이제 코로나19도 아니고 이 원숭이 두창도 아닌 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이 무엇이냐 하면은 미코바이오메드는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묶이는 종목입니다. 자, 네옴시티 관련주로 왜 묶이냐? 사우디와 한국산업단지 프로젝트라는 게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한국산업단지 프로젝트 같은 건 영상은 미코바이오메드 영상을 한 번 더 참고해 주시고, 아무튼 미코바이오메드 제가 뭐라고 평가해 줬죠? 미코바이오메드 지금 크게 약세가 나왔으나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은 제가 이거 앞에 내용을 안 말씀드렸는데 코로나19도 이제 더 이상 리스크로 부각되지 않고 원숭이 두창도 그쵸? 크게 부각받지 않는 시장이다. 그렇다면은 이제 미코바이오메드의 새로운 상승 모멘텀을 찾아야 되는데, 이 미코바이오메드는 제가 네옴시티, 사우디와 관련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충분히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거에 대한 영상을 제가 3일 전에 찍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금일 미코바이오메드가 강세가 나와준 이유가 정말 사우디였죠. 사우디 국영기업이 미코바이오메드에 투자를 추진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미코바이오메드는 이런 식으로 사우디 네옴시티와도 밀접한 관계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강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금일 정말 완전 갭상승을 뛰어버렸습니다. 그렇죠? 점상을 뭔가 점상이 나올 만큼 강한 상승세가 나와준 모습입니다. 제가 이래서 미코바이오메드 괜찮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호언장담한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미코바이오메드가 이렇게 네옴시티 관련주로 묶여서 사우디 관련주로 묶여가지고 강세가 나와준 모습인데, 자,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쨌거나 미코바이오메드는 어떤 종목이죠? 미코바이오메드는 아무튼간에 바이오 관련주란 모습입니다. 그렇죠? 바이오 관련주예요. 이 사우디와의 이런 이슈가 과연 얼마나 긍정적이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대규모 투자 규모를, 그렇죠? 투자를 받는다. 이거 자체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바이오 관련주는 기본적으로 어떻죠? 실적이 좋지 못합니다. 실적이 별로 안 좋아요. 실적이 안 좋은데 그래서 이 뒤에 든든하게 사우디 국영기업이 대규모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실적전에서도 괜찮은 모습이 나와줄 수가 있고, 정말 이 사우디 쪽, 이런 중동 쪽에서는 돈은 정말 압도적으로 많잖아요. 든든한 자금을 바탕으로 다양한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코바이오메드의 금일 강한 상승세, 저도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점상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는 판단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강하게 나올 줄 몰랐어요. 아무튼 큰 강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말씀, 제 영상 보시고 미코바이오메드가 매출액 대비 90%라고 하고 손절하셨으면은 크게 후회하셨겠죠. 그렇죠? 저는 분명히 좋다고 했었고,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으로 방금 증거 자료까지 보여줬잖아요. 그 결과 상한가라는 아주 큰 의미 있는 수치로 여러분들께 보답을 드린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 이렇게 미코바이오메드 말고도 제가 이렇게 영상 여러 개 찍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과 다른 관점으로 영상을 좀 소개시켜 드린 적이 많아요. 뭐 누가 봐도 악재인데 뭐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다, 호재인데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식으로의 영상을 많이 찍었거든요. 그렇게 제가 바라보는 이유가, 주식시장은 언제나 악재 속에 호재가 있고 호재 속에 악재가 있기 때문에 그 정말 호재와 악재는 종이 한 장 차이예요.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그걸 보고 이제는 구별을 해내야 되고, 이 호재와 악재 차이를 보고 우리가 이건 진짜 호재다, 이건 진짜 악재다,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히든 종목과 오픈 종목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오픈 종목입니다. 오늘의 오픈 종목은 오스코텍입니다. 제가 어제 오픈드렸던 종목이죠. 금일 증시 지수의 하락과 함께 동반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조정이 나와주는 가운데 긍정적인 수급이 보시다시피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수급이 뭐 이탈이 없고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지고 있으니까 굳이 제가 이 종목을 오늘도 추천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오히려 더 싼 가격에 조금 한 지금 마이너스 한 1에서 2% 정도 약세가 나와주고 있지만 조금 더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판단됩니다. 지금 금일 증시 자체가 보시다시피 코스닥이 2%가 넘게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 정도 조정은 충분히 무리에 가지 않는다. 그리고 긍정적인 수급이 역시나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지난 제가 말씀드린 이 갭자리까지 무난하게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다고 저는 지금 판단이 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오늘의 제 오픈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 갭자리가 참 매력적인 포인트로 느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와 동시에 지금 오늘의 히든 종목도 준비를 해봤거든요. 오늘의 히든 종목은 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증시가 주가가 지속적인 눌림이 나와줬다가 저점을 형성해주고 최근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금일 좀 많이 약세가 나왔어요. 갭하락 속에 약세가 나와줬는데 외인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의 꾸준한 매수세까지 이어지고 있을 만큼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지고 있고, 이 종목 제가 그 프로그램 매수를 안 따왔는데 프로그램의 강한 매수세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의 매수세 그리고 외인의 지속적인 매수세, 이것만 보더라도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금일 갭하락 속에 5일 평균선을 순간적으로 이탈했잖아요. 이탈했는데도 불구하고 도지 캔들이 나왔다는 것은 여기서 추세를 돌려놓고 한 차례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선정하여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일단 수급이 너무 좋았어요. 수급이 너무 좋은 가운데 오히려 이런 도지 캔들을 만들어내면서 금일 저점을 형성해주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이거는 한 번 더 가게 된다면 크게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었고, 지난 전고점 부근이 현재 보이다시피 여기잖아요. 여기 그쵸? 전고점 부근 저항대 많은 라인을 어쨌거나 한 차례 돌파를 시켜놨단 말이에요. 이러한 돌파가 나온 것 자체가 충분히 긍정적이고 앞으로의 더 큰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 들어서 오늘의 추천 종목, 오늘의 히든 종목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미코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 뭐 미코바이오메드의 앞으로의 목표가는 얼마인지, 그쵸? 그런 것까지 다 알려드릴 거고, 아니면은 미코바이오메드가 아니더라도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목표가, 손절가, 대응 방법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100% 무료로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돈 나가는 거 일절 없이 100% 무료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